갑자기?
남자친구한테 편지를 한번 보내봅시다 한번. 어때요? 자, 레디 큐.
아니, 뭔 큐야?
이승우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. 해줘봐.
아, 놀래라. 그 사람이 내 남자친구인지 어떻게 알고.
어?
남자친구 잔다는데? 그 사람 누구야? 편지로?
아, 모르는 사람이 하나구나.
아, 나 모르는 사람이라니까요.
모르는 사람이었구나.
그래서
난,
이승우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
남혜연 씨 안녕히 계세요라는데?
남혜연 씨 안녕히 계세요.
<laughs>
아니, 자기야.
구독 안 누르면 평생 못 쏠. 아, 또, 또 이분인데? 이게 무슨 일이고!
아, 이게 뭐야.
이게 무슨 일이고! 이걸 또 만나누.
<laughs> 대박이다.
어쩔 수 없네요.
사람이 없나 봐요.
저기요.
네.
이렇게 또 만나는 거 보니까 이거는 되게 인연적이거든요.
야. 응.
그래서 이거를 그쪽을 음으로 표현한다면은 레가 아닐까?
응.
돈은 넘었고 미치기 직전입니까?
이번에 님들, 님 오더 따라 볼게요.
캠프 브라보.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캠프 브라보.
브라보?
캠프 브라보!
아따, 혀보소.
오케이, 하자.
<laughs> 오케이.
제 혀면은 깜짝 못해요, 애들이. 보통은 아?
오케이.
아잖아요, 그쵸? 근데 제 혀르르 가면은 바로 나 이걸로 바뀌어요.
아,
알겠어요?
오케이.
오케이.
<laughs> 테너라고 하셨죠?
네.
페이스북에서 가끔 봐가지고.
아, 제가 이번에 새로 잡은 컨셉이 브금술사거든요.
불금술사.
어때요? 브금술사?
시끄러워요.
항 넥슬라이스. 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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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진짜 귀엽게 한번 해볼까? 귀엽게. 봐봐. 잘 봐요.
이게 뭐야.
예! 어때요?
음.
뭐, <laughs> 뭐가 아니에요, 뭐가.
아니, 아니, 남자친구한테 카톡 왔는데, <laughs> 임 방송, 유튜브 방송 보고 있나봐요.
어, 뭐라고 왔어요? 남자친구 보고 있나?
<laughs> 아!
남자친구 보고 있나?
<laughs>
자, 그러면은 이거 한번 해보자. 남자친구한테 하고 싶은 말 한마디 편지를 한번 해보자.
어? 갑자기?
남자친구한테 편지를 한번 보내봅시다 한번. 어때요? 자, 레디 큐.
아니, 뭔 큐야?
아, 브금 깔아달라고? 알았어, 기다려봐.
<laughs> 어? 아니야.
남자친구한테 편지를 쓰는 거를 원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회피를 하게 되면은 본인은 교정기를 낀다는 것에 대해 동의한다는 겁니다.
어? 교정기 안 타고. <laughs> 이, 인증을 해줄게.
남자친구한테 편지를 쓰도록
내가 인증을 하는 게 더 빠르겠다.
<laughs> 인증한다고요?
아, 씨. 응.
그 정도였어?
아, 남자친구랑 사귄 지 얼마 안 돼가지고.
아, 그래요? 아, 그래도 아, 아, 남자친구 서운하겠다.
아, 왜, 왜? 지금 나보고 재밌냐? 이러면서.
서운하겠다. 남자친구한테 할 말도 없고.
<laughs>
말했잖아, 내가 편지 썼어. 야, 와, 이거 편지도 안 썼어? 야. 다시 한번 할게요. 남자친구한테 하고 싶은 말.
아니, 잠깐만. 음.
어.
<laughs>
왜 이래? <laughs> 안 해. 어?
아, 왜요, 왜, 왜?
이승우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. 해줘봐.
아, 놀래라.
물 한 잔이요?
알았네.
아이고, 승훈님 오천 원 감사하고요. 해줘, 해달라는데요?
그 사람이 내 남자친구인지 어떻게 알고.
어? 딱 봐도 느낌 나는데?
그 사람이 내 남자친구, 남자친구 잔다는데?
남자친구 느낌 나는데? 아, 진짜요?
그 사람 누구야? 한지로?
아, 모르는 사람이야. <laughs> 모르는 사람.
아, 나,
아이고, 이천 원 후원
이승우님 슈퍼채팅 이천
아,
감사합니다.
원 감사합니다.
아, 나 모르는 사람이라니까요.
모르는 사람이었구나.
<laughs> 모르는 사람이었구나. 음.
밥에 남친.
<laughs> 저기 진짜 남친님 제목 나왔다.
아, 진짜네? <laughs>
제목을 뭐라 하지? 아, 존나 행복한데? 제목 짓기가? 그래서
난,
이승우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
남혜연 씨 안녕히
자.
남현 씨 안녕히 계세요.
계세요라는데? <laughs>
아니, 자기야. <laughs> 이렇게 된다고? 아니, 잔담이.
남자친구랑 사귄 지 얼마 됐어요?
자기인지 삼 일?
삼 일 됐어요?
<laughs> 응, 삼 일밖에 안 했어.
삼 일 됐잖아. 삼 일 동안 느낀 점에서 남자친구 정말 하고 싶은 말. 자, 지금부터 남자친구한테 하고 싶은 편지를 쓰도록 합니다.
아, 그럼 트름 박작 좀 해.
자, 시작!
있어요?
항 넥슬라이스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이거 터진다고.
이승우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 빨리 듣고 자게.
빨리 해 듣고 자기라는데. <laughs> 빨리 해 듣고 자란, 자, 자겠다는데?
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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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
항 넥슬라이스. 에, 승훈이 잘 자요. 즐거운 꿈 꾸시고.
식당.
혹시 주먹을 한 대만 때려주세요. 오케이, 일로 와봐.
어.
어어, 내가 시킨 거야. 내가 한 거 아니. 저분이 시킨 거임.
<laughs>
개피, 개피, 개피 하나, 개피 하나.
님 안 보여?
사려, 사려, 사려. 오른쪽 더 있어, 오른쪽에도.
나 잘못 던진 것 같은데, 방금? 아, 포.
한 마리 컷, 한 마리 컷.
저 기절했어요.
어, 애들 어디 안 보이죠?
음, 안 보여, 연막 때문에.
살릴 수 있겠다. <laughs> 설마 폭 던지겠어? 어? 아유.
화염병 소리 들리지 않았어요? 화염병!
둘 다 잡았구연. 허! 아파. Nice, nice, nice.
하나 기절이에요.
저 위치 잡아야 돼요. 컷.
나이스. 위에. 아기장.
핑 찍은 데 사람.
왼쪽이.
자기장 끝쪽에 있네.
음.
왼쪽에 한 팀, 오른쪽에 한 팀.
이제 보이죠, 바위에. 정면에.
어디?
님 오른쪽, 님 오른쪽. 육십 방향.
오른쪽, 이거? 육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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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저기 바위. 핑 찍은데.
안 보이는 거?
저기 한 명 있어요.
이바이 말하는 거잖아요.
온다, 야, 야, 저기, 야, 반칙이 저거.
양용이.
야! 저 반칙이지!
어!
와, 저거는 진짜 에바지. 와, 저거 쌉에바지, 저거는.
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?
저거 레알 반칙인데?
아.
아, 솔직히 저거 반칙 아님? <laughs> 저건 좀 아닌데?
음.
맞아, 맞아.
양용이한테 위치 걸렸어요, 저.
오케이, 오케이. 내렸다, 내렸다.
아! 아, 아, 아.
나 못 살, 나 못 살. 위치 안 좋아, 지금.
여기, 여기 돌. 양용이 둘이에요.
와, 샷발 존나 좋아, 쟤 뭐야?
<laughs>
와, 수고하셨어요.
아, 그랬어요.
어, 오래 가세요, 오래.
네.
맞습니다. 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 네.